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8월 8일 토익 시험 불토익이었습니다. 불토익 예상을 했죠. 이틀 전 영상을 여러분이 확인해 보십시오. 제가 뭐 점쟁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통계 분석으로 올려드리는 그 영상도 잘 보시면은 예상하는데 마음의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됐을 거예요. 이번에 아예 6, 7 어려울 거라 그랬죠. 이번에 6, 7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렇다고 5는 쉬웠냐? 아니, 파트 5도 은근히 어려웠어요. Be able to blank project blah blah. 그러면 be able to project, project가 동사로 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빈칸은 be able to 동사 원형이야 해서 confide 찍은 분 다 틀렸어. 그러면 안 되고 confidently, confidently가 그게 답이에요. Be able to confidently project blah blah 이렇게 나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파트 1도 하여튼 담는 그릇이면 작은 것도 컨테이너예요. 이 컨테이너가 카트에 뭐 실리고 있다 이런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또 음식이 모여 있다. 옆에 사람이 있는데 on the tray 뭐 쟁반에 음식이 있다 이런 걸 또 답을 하는 것들이 조금 어려웠던 그런 문제 유형으로 파악이 됩니다. 2도 어려웠어요. 2도 뒤에 가면 까다로운 문제가 있었고요. 그래픽에 대해서 이제 몇 퍼센트 그래픽 그 pie chart 나온 거 그건 20%짜리 그거에 좀 더 신경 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고요. 그리고 그 라이브 후기 때 그 191에서 200번까지의 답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잘 확인해 보시고요. 요번에 불토익이고 이거보다 다음 시험은 조금 쉬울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시고요. 이번 시험의 6는 그 접속 맥락을 잡는 그런 부사나 부사구 집어넣는 것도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체크 다음에 뭐 on이냐 off냐 about이냐 with냐 이런 거 그 check with 누구와 어느 부서와 확인하세요. Check with the blah blah department. 예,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독해 동의어 문제 중에는 standards, standards가 이제 규칙이나 규정이기 때문에 rules가 답인 걸로 또 예상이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또 시험 후기도 그렇지만 또 원리적인 학습법 그리고 충분한 연습 이런 걸 위해서 요즘에 이제 코로나지만 김대균어학원 월수금반 지난주에 하루 이틀 빠지신 분 그런 분들은 내일 월요일 날 와서 같이 공부하시면은 큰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이번 시험은 예, 그 트렌드를 보여주는데요. 파트 7이 짧은데 어려워요. 짧은데 어려워요. 148번. 148번 세일은 언제 끝나냐. 옛날에는 148번 누워서도 풀 수 있는 문제라 그냥 뭐 세일 날짜 맨 마지막 거 하면 되지. 근데 야가 가지고 마지막 날짜가 답이 아니에요. 그건 함정이고, 저 그 두 번 봤잖아. 이걸 이렇게 내나? 그래서 이제 그 7일이 아니라 6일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세일은 그때 끝나고 철거 정리해서 마무리하는 게 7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예상해 보실 수 있었고요. 그래서 트렌드가 좀 쉽지 않다. 짧아도 쉽지 않다. 알았죠? 네, 그런 얘기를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요번에 제가 그 좋은 출판사에서 책을 만드는데 7 아직 못 만들었어요. 6랑 7 아직 못 만들었는데 좀 어려운 문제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시험 보셨으니까 여러분 오늘은 격려하시고, 오늘 뭐 얘기 들어보니 배구도 많이 졌다는데 배구는 잘했죠. 배구는 뭐 그만하면 잘한 거고, 이 야구가 참 그 우리나라 사람들을 고구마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고구마를 선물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재밌게 지내시고요. 여러분 건강하게 다음 후기 때도 뵙고, 또 내일 토익 수강하러 오실 분들 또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즐겁게, 토익은 김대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안녕. 고마워요. 리차드 990 늘 푸른 하늘. Thank you.